안녕하세요, 도민입니다. 자, 지금 피자 플래닛 이벤트 시작이 됐죠? 그래서 제가 지금 살모사 바로 불패 질렀고요. 곧 있으면 이제 살모사 켄지 얻을 수 있고요. 방금 제가 여기 볼을 얻었는데 그걸 리뷰 컨텐츠는 아니고 그냥 브론즈 그 경쟁력이랑 푸싱 달려봅시다. 그럼 바로 달려봅시다. 렛츠. 아니, 이게 에이아이라 그런지 너무 쉽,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성질부터 해주고요. <laughs> 그냥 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쓰면, 미안해 얘들아, 오지마 오지마. 아무리 에이아이여더라도 방심하면 죽, 죽습니다. 크로우로는. 컷. 재미없는 부분은 넘깁시다. 어? 못 넘겼네요. 어, 실수. 자, 그럼 일단 랭크 부스터.
I am guided by the spirits.
벌써 지금 사람들은 다이아를 찍었어요. 다이아를. 잠깐 빨리 가봅시다. 아니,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저 브론즈 투 때 영상 딱 브론즈 투인 거를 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브론즈 투로 승급을 했고요. 과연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어? 와, 영물리타가 나왔어요. 와우, 대박이네요. 영물리타 스킨 한번 볼까요? 이, 이펙트 한번 봅시다. 이게 그렇게 좋은 스킨이라면서요? 와! 이펙트 대박인데요? 와우! 와! 이게 돌소리도 나가지고 진짜 예뻐요. 와우!
Live strong.
아, 저도 지금 요
In and out, all sneaky like. I know all your secrets. Let's dig up some trouble.
그 뭐 있잖아요. 뭐 스킨 그거 갖고 싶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판 달려보죠. Let's go! 자, 브론즈 쓰리 달성을 했고요. 과연 이번에도 어? 수드랑 먼저네요. 소리 잘 들으셔야 됩니다. 소리 안 났다! 어? 예딩 소리가 났네요. 어? 얘가 아까 잘했거든요.
아, 역시 신화. 이 테리는 뭐야?
Where there's smoke, there's fire.
아, 테드님 사칭하네. 지는 게 당연하지. 그럼 바로 실버 원까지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자, 여러분들 그냥 경쟁전 push하는 게 좀 너무 빡셀 것 같으니까 그냥 브롤 하키나 즐기시죠. 이게 스티로 하면, 브롤 하키를 스티로 하면 그냥 끝이야. <laughs> 아니 이게 브롤 하키를 그냥 스티로 하면 거의, 거의 그냥 여기 끝에서 쏴도 끝이에요. 그럼 바로 게임 달려볼게요. 와, 진짜 이게 스티가 진짜 갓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스티 진짜 추천드립니다. 아니 거의 무한 궁슛을 할 수 있어가지고. 아, 여기에 특히 이거 그냥 몸으로 밀고 들어가도, 어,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게 튕겨? 혹시 넣었나? 혹시 넣었나? 아, 지금 여기서 키트가 그렇게 갖고 있으면 좀 힘들거든요? 컷? 음, 컷이야, 너는? 잠깐만, 잠깐만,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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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응, 아니야. 인성질이죠? Just start believing. 잠깐만, 잠깐만, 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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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 아, 괜찮습니다. 거기다 궁을 쓰면 걔가 멍청한 거지? 몸으로 밀고 들어가도 이깁니다. 컷! 와우. 야! 궁 엄청 빨라요, 투사체가. 아, 이거. 아, 벽치기를 했어야 되나?
컷! 완전 빠르죠? 와, 브롤하기 완전 빠르죠? 궁 넣으면 완전 빠르죠? 여러분들 여기서 스튜 하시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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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패스 바로 갑니다. 아, 여러분들 여기서 스킨이 이쁜 게 너무 많, 많아가지고 아, 지금 얘를 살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치킨 스타호스 베리도 좀 너무 사기적이게 좀 너무 잘 꾸며놔서
Floor is my canvas. Time to doodle.
이게 와, 진짜 대박이다.
Rainbows and mayhem!
야, 이게 좀 너무 디자인을 너무 잘 만들어놨어.
Candy coating nightmares!
와우,
Lucid dreams!
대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미 상자에 있는 요거를 질러놨죠. <laughs> 자, 보석이 여기 요번에 이 상자 있잖아요. 트로피 상자. 여기서 백보석이 나왔답니다. 와, 여러분들 대박이죠? 백보석이 나왔어요. 백보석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그냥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판 달리고 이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달려보죠. Let's play. 자, 그리고 쉴 것 같네요. 둘 다 궁을 채우긴 좀 빡셀 것 같으니까 이게 무엇보다 이 대 이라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문제는 상대의 궁을 채워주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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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안 돼! 와, 진짜. 야! 와, 진짜. 와, 진짜 이거 뭐냐, 이거? 우리 팀원이 다 녹아버렸는데? 이게 스튜가 달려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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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졌다. 자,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영상 종료하고요. 뭐 재미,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재미없으셨다도, 재미없으셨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은 좀 재미없으실 거라고 좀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잘 댓글도 잘 남겨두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다음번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좀 더 유익하고 새로운 정보들을 알려드리러 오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